안녕하세요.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간 일명 마녀빵. 큰 볼 준비하시고 달걀 백 그램 넣고 오트밀 백 그램. 잘게 부수지 않고 써야지 다이어트에 더 좋아요. 에리스리톨 스테비아 사십 그램만 넣어도 충분해요. 왜냐하면 단호박이랑 고구마가 달아서 이 정도만 넣고 아몬드 가루 백오십 그램 넣고 베이킹 파우더는 채치는 게 좋지만 귀찮아서 이렇게 흩뿌려주세요. 사 그램 넣고 뒤적뒤적 거리다가 농도 대충 보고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 가능 용기에 단호박과 고구마를 쪄줄게요. 백 그램 껍질 까고 단호박 넣고 고구마도 껍질 까고 백 그램 넣어요. 전자레인지로 삼 분 삼십 초 정도 돌리면 으깨기 좋게 익어요. 잘 으깨주시고 으깬 단호박과 고구마를 아까 반죽에 넣고 적당히 녹인 팔십 그램 무염 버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골고루 섞어주시면 반죽은 완성돼요. 이제 이 반죽을 가지고 계신 오븐용 그릇에 담아주세요. 넓적한 그릇에다가 굽는 게 좋아요. 자, 오븐용 틀에다가 반죽을 넣고 윗면 평평하게 정리해주세요. 여기에 몸에 좋은 사과를 위에 토핑해 줄게요. 팔십 그램 정도 저는 껍질 까고 잘게 잘라서 올렸어요. 원하는 만큼 올려주세요. 이제 예열해 놓은 오븐에서 굽기만 하면 돼요. 가지고 계신 오븐에 따라 다르니까 윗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충분히 구워주세요. 완성된 빵! 이것저것 넣고 끓인 마녀수프에서 착안해서 만들어 봤어요.
식이섬유 가득한 오트밀, 고구마, 단호박, 그리고 사과까지 좋은 건 다 들어간 포만감도 좋고 식이섬유도 많은, 어쨌든 밀가루도 없는 설탕도 없는 다이어트에 좋은 그런 빵이에요. 만들어 놓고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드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